안녕하세요. 컴퓨터 쉽게 알려주는 남자 컴알남입니다. 얼마 전에 인트로 영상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어, 그 영상을 좀 보시고서 인트로 영상 만드는 방법을 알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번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만든 영상이고요. 어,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만든 겁니다. 한번 화면을 보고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튜브로 들어가 주시고요. 유튜브 화면에서 검색창에 더 티처, 더 티처라고 쓰고 검색을 눌러줍니다. 보시면은 제일 위에 선생님 더 티처라는 채널이 보이는데요. 이 채널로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어, 이 채널 같은 경우 어, 외국인이 운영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생겼을 때 한글로 질문하실 경우 답변을 영어로 받게 됩니다. 그러니 꼭 영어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내려보시면은 음, Top Best 투디 유튜브 인트로 Temp까지 써있는 재생 목록이 보이는데 이걸 클릭해 주세요. 음, 지금 보시면은 처음에 실행되는 게 top 이십 최고의 무료 투디 유튜브 소개 템플릿이 뜨는데요. 이걸 한번 봐줍니다. 앞에 몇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 이제 지금 제가 팔 번을 봤는데요. 내가 팔 번이 마음에 든다 하면은, 어, 스크롤을 내려줍니다. 그리고 아래쪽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은 제가 방금 아까 그 팔 번 보신 이게 팔 번인데요. 팔 번 쪽에 링크를 클릭해 줍니다. 파일들이 나오는데요. 어, 이거를 일단 드래그 해주시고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다운로드를 눌러줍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은 좌측 하단에 이 화살표를 클릭하신 후 폴더 열기를 해줍니다. 음, 이거를 내가 옮기고 싶은 자신이 작업할 공간에 잘라내기 해서 풀어줍니다. 이쪽에다가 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풀린 폴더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그 샘플 영상이고요. 이 파워포인트를 실행시켜 줍니다. 어, 참고로 파워포인트는 이천십육 버전 이상으로 실행해 주셔야지 가능합니다. 아, 이 파워포인트를 실행하시고 우측 가운데 상단에 있는 편집 사용을 클릭해 줍니다. 제일 위에 슬라이드는 삭제를 해주시고 음, 맨 마지막 걸 보면은 영상을 다시 한번 봐보겠습니다. 음, 마지막에 이렇게 로고가 나오네요. 어, 이거를 기억하셨다가 다시 파워포인트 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이 글씨가 아, 가운데 숨겨져 있는데요. 그러면은 하나를 치워서 글씨를 찾은 다음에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치우시면은 가운데 글씨가 보이네요. 클릭하셔서 오른쪽 버튼 맨 앞으로 가져오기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다시 덮어주고 글씨를 수정해 줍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이렇게만 작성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원래대로 맨 뒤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에프오를 눌러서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나왔네요. 좀 꾸미기 나름인데 뭐 주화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처럼 앞으로 나오게 해서 수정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방금처럼, 어, 상자를 옆으로 옮긴 다음에 수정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음, 이렇게 됐고요. 어, 여기까지 됐다면은 파일 버튼을 누르시고 내보내기, 비디오 만들기, 설정을 풀 에이치디로 하시고 비디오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자신이 뭐 하고 싶은 제목으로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아래쪽에 어, 비디오 만드는 중이라고 게이지가 나오고, 아까 처음에 저장했던 폴더에서 제가 아까 다른 이름으로 저장했던 어, 이 파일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잘 나왔네요. 여기서 한 단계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좀 여기 음악이 쳐진다 그랬을 때는 여기 제일 첫 번째 슬라이드로 보면은 이 음악, 음악이 정해져 있습니다. 음, 보면 아까 같이 같은 폴더에 있는 이 background music류가 여기에 삽입돼서 재생이 되는 건데요. 나는 좀 다른 음악으로 변경을 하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제가 인트로로 만들었던 음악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조금 경쾌해서 저도 이걸로 했거든요. 음, 이 음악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서 무료로 제공해주는 음악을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아까 그 음악 폴더에, 아까 작업하던 폴더에 음악을 가져다 놓고 뭐 다른 쪽의 폴더에서 사용해도 상-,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 드래그해서 기존의 음악을 삭제하고 자신이 넣고 싶은 음악을 클릭한 후 드래그해서 놔줍니다. 조금 손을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같이 한번 따라 하시면은 어렵지 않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음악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위쪽에 재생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이 마우스 클릭 시에서 자동 실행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좌측 상단의 애니메이션을 클릭하신 후에, 어, 애니메이션 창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음, 맨 아래 보시면은 제가 넣었던 음악이 나오는데요. 이 음악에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효과 옵션을 클릭해 줍니다. 처음부터는 돼 있고 이 재생 중지를 지금부터 저희가 뭐 다섯 개긴 한데 한 백 이 정도로 고쳐놓고, 지금 한 게 뭐냐면은, 어, 보통 슬라이드에 음악을 넣으면은 다음 두 번째 슬라이드로 넘어갔을 경우에 그 음악이 재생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어, 방금 한 거는, 어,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더라도 음악을 멈추지 않고 계속 재생하겠다라는 설정을 해둔 겁니다. 음악을 바꾼, 어, 파워포인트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새로 넣으면은 음악이 맨 아래쪽으로, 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그러면은 일 페이지의 슬라이드 애니메이션이 모두 끝나고 음악이 재생되기 때문에 이 음악을 클릭한 후 맨 앞쪽으로 배치를 해줘야지 음악이랑 이 애니메이션이 동시에 시작이 되게 됩니다.
음, 이렇게 끝나는데요. 마찬가지로 파일, 내보내기, 비디오 만들기, 음, 풀에이치디로 이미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비디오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마찬가지로 비디오 만드는 중 게이지가 차고 있고요. 완료가 됐네요. 음, 음악 교체한 파워포인트 인트로 장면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음, 지금 제가 아까 여-, 여러 개 중에서 하나를 보여드린 건데요. 보시면은 지금 링크 다운로드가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쭉 있어요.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서 본인이 만들고 싶은 인트로를 보시고 파워포인트를 다운받으신 다음에 아까처럼 로고나 아니면 이름을 폰트를 수정하신 다음에 음악도 자신이 원하는 음악으로 교체해서 이렇게 인트로 영상으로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궁금하셨던 인트로 영상 제작이 너무 생각보다 쉬워서 좀 허무하셨을지 모르겠는데, 어, 오히려 쉬우니까 더 간단하게 만드시기 편하기 때문에 좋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관련된 이 더 티처 링크는 제가 아래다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처럼 제가 말씀드린 방식으로 더 티처를 쳐서 검색해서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고, 아니면 제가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셔가지고, 음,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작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컴퓨터 쉽게 알려주는 남자 컴알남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